그치? 어, 그럼 일단 두 개겠네요. 그쵸? 지엑스는 삼 차니까. 이해됐습니까? 어, 그래서 식 한번 세어볼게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음. 자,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한번 식 세어볼게요, 여러분. 자, 지엑스는 어떻게 돼? 그럼 둘이 한번 빼볼까요? 자, 에프엑스랑 에프프라임엑스 한번 빼볼게요. 어떻게 돼요? 엑스 세제곱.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어떻게 되겠어? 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엑스제곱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 둘이 빼면은 비 마이너스 이에이의 x 이렇게만 되겠네요. 괜찮아요? 근데 어? 다은아, 근데 보시면은 여기서 어, 이렇게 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X
우리 x제곱으로 묶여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여기가 뭐라는 걸까, 얘들아?
영.
어, 그치. 얘가 영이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b는 이에이라는 거죠. 이해됐어요? 어, 여기가 핵심 포인트였고, 그래서 아, 인수를 몇 개 가지고 있어야 된다? 두 개 갖고 있어야 된다. 그 이유는요, 어, 여기 있는 이유 때문에. 얘가 이유야. 이해됐습니까? 어, 그러면은 여기 우리 다시 한번 바꿔볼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b가 이에이였으니까 여기 대입하시면 어떻게 될까? 명호야? b 이에이야. 십에이 플러스 몇이에요? 팔이죠, 그쵸? 어, 이거의 최소니까 우리 이제 뭐만 구하면 돼? 얘들아? a에 대한 범위만 알면 끝나겠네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음. 자, 그래서, 자, 보시면은, 자, 일단은 우리가 대충, 아, 그러면 여기 날라가시고, 지엑스는 x제곱에다가 어떻게 돼요? 음, 이렇게 묶이는 건 알겠죠? 이해됐습니까? 그럼 봐봐, 얘들아. 다시 한번 살펴볼게. 자, x축이 이렇게 있고, 자, 일단 지엑스를 내가 이렇게 그려낼 건데, 자, 지엑스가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은 지역에, 여기서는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근데 영에서 어땠어요? 인수 두 개 갖고 있었잖아요. 그치? 그럼 이렇게 될 건데, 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당연히. 최고차항계수 양수니까. 그치? 어, 그럼 어떻게 돼야 돼? 그림이? 와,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돼야 돼요? 이렇게 내려갈 건데, 여기서 얘가 어떻게 돼야 될까? 이렇게 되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돼.
왜 안 돼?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에서 내려가고 있으니까. 아, 그러면은 어, 찾았다. 어떻게 돼야 돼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돼야겠네요. 즉, 우리 여기 요 지점을 역할하는 게 요거잖아요. 그쵸? 어떻게 돼요? 여기 좌표 어떻게 되니? 삼 마이너스 에이죠. 그쵸? 맞습니까? 요 삼 마이너스 에이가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일보다는 어때야 돼요? 왼쪽에 있어야겠죠. 그쵸? 그쵸? 어, 같아도 상관없죠.
같아도 되나요?
왜냐면은 어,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그치? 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삼 마이너스 에이가 어떻다? 지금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겠다. 자, 그러면 a는 몇이에요, 여러분? 사보다 작, 아, 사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우리 구하고 싶은 거는 십 에이 플러스 팔의 최소니까 어떻게 했어? a를 사 넣었을 때가 최소겠죠. 그쵸? 따라서 정답 몇이에요? 사십팔로 간다 이거지.
문제 나쁘지 않죠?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아마 수능 문제일걸요? 됐나요? 아, 애들이 점점 체력이 딸리나 봐. 아까 고, 그 채윤이라는 친구 아시죠? 그 정채윤 씨랑 이름 똑같은 친구.
어.
오, 좀 코피 났어. 아까. 하다. 점점 체력이, 아, 그분 점점 얼굴이 하얘지시더라고. 점점.
아니, 엄청 하얗던데.
더 하얘지고 있어요, 요즘에. 그래서 왜, 하- 왜 하얘지고 있어?
어떡해.
그러니까 자기 원래 겨울 되면 엄청 하얘진대.
신기하다.
여름 되면 엄청 까매진대.
어떻게 그러지?
실내만 있으면 하얘진대.
여름에도 실내에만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이제 밖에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이동할 때 금방 탄대요.
특이하다. <laughs> 진짜 특이하다.
그러니까. 오늘도 막 엄청 더 하얘진 것 같은 거야. 오늘 왔는데.
진짜 신기하다.
<laughs> 어. 오셨는데 제 코피, 코피 나는 것 같다고 해가지고. 걱정했어요, 진짜. 음. 자, 되셨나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여러분 잠깐 넘어가서 육 번부터 한번 하죠. 오 번 이따 할게요.
육 번 구해보세요. 육 번 문제.
모르겠는데.
일단 범위, 범위 나눠봤지?
네.
음, 범위 나눠서 일단 함수 이렇게 하고, 우리 그 삼 차 함수가 단조 증가 함수도 있고
이차항이 없으면 그냥 단조예요?
이 차 판별식 썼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아.
네, 네,
일 번 개형, 이 번 개형, 삼 번 개형 있잖아.
네. 아, 삼 차 함수 판별식이요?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삼 차 함수 미분하면은 뭐죠? 이 차 함수죠.
아,
이 차 함수 판별식 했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에프엑스가 기억나죠?
아, 맞네.
어, 고, 고, 그런 느낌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해 보세요. 자, 일 분 뒤에 공개합니다.
도와줄까 주세요.
음흠.
음, 그럼 바로 보죠, 여러분. 자, 보세요. 자, 보시면은 일단은 어, 여기 지금 이렇게 절대값이 나왔을 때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구간별로 나눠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쵸? 어, 자, 그래서 자, 일단은 어, 실수 전체 집합이 증가하도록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수 증가 감소는 누구랑 관련이 있죠? 도함수랑 관련이 있죠. 맞습니까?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녀석도 연속 함수고, 왜냐면은 여기가 연속이고 이 녀석도 어때요? 얘도 연속함수죠. 뭐 미분 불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어, 연속함수랑 연속함수를 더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얘도 당연히 연속함수 이렇게. 이해했습니까? 음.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어, 우리가 x가 뭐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랑, 뭐 작을 때라고 할까요? 어, 작을 때랑, 그리고 또 어떨 때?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눠서 문제를 풀 수 있을 텐데, 자, 보시면은 어, 근데 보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여기 x세제곱 나와 있고, 자, 에프엑스가 x세제곱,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기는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죠, 그쵸? 맞아요? 어, 마이너스 붙어가지고 어떻게 나와? k 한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자, 그리고 여기서는요, 어, 에프엑스가 어, 그냥 x세제곱 한 다음에 어떻게 나와요? 플러스 그 다음에 k 한 다음에 x 마이너스 일. 근데 여기서 우리가 도함수 f prime x를 구해보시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삼 엑스 제곱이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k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f prime x 어떻게 되겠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k가 될 건데, 자, 우리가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볼 거예요. 괜찮을까요? 근데 봐봐 얘들아, 어차피 여기서 증가하고 여기서 증가한 다음에 이어져 있으면 그냥 실수 전체집합 증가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치? 이해됐니? 다시 한번. 자, 요 함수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싶대. 그러면 일보다 여기 x는 일을 기점으로 왼쪽에서 증가하고 있고 오른쪽에서도 증가하고 있으면 어때요? 그냥 증가하고 있는 함수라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맞습니까? 어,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여기서 이거 한번 생각해 보자. 얘 볼 건데, 자, 보시면 f prime x 도함수 볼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몇이겠어요, 얘들아? 영 몇이에요?
마이너스 k잖아, 그치? <clears throat> 근데 어, 우리가 궁금한 거는 얘가 지금 어디까지만 궁금해요? 일인데까지만 궁금하니까 어, 일인데까지만 궁금해요. 일인데까지만. 그쵸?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 f'x가 어떻게 돼야 되더라? 증가하려면은? 함수가 에프엑스가 증가한다라고 하면은 그 지점에서 우리가 f'x를 조사해봤을 때 어떻게 돼야 돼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이해됐니? 어떤 함수가 증가하려면 f'x가 거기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그치? 그러면 여기 지금 f'x를 우리가 조사를 할 때 x축이 어떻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있어야 되죠. 그쵸? 맞습니까? 그래야지 에프엑스를 그렸을 때 f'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증가하고 있는 형태로 그려질 거라고. 이해됐니? 자, 그러면 우리는 어, 여기 지금 구간 중에서 제일 밑에 있는 녀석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어, 따라서 어떻게 돼야 돼요, 여러분? 마이너스 k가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and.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그런, 그런 식으로 완성이 돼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럼 보세요. 자, 보시면은 이 녀석은 어떻게 될까요, 얘들아? 똑같이 이렇게 그려줄 거고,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여기가 영, k 이렇게 나올 건데, 어, 우리 궁금한 지역은 여기야. 여기 일인 지점에서. 그쵸? 어, 일인 지점부터가 궁금해요. 그럼 여기가 어떻게 되면 돼, 얘들아? x축보다 어떻게 하면 되겠어? 위에 있으면 되는 거죠. 그쵸? 맞습니까? 그럼 여기가 제일 최소 지점 여기 일, 몇일까, 얘들아? 일 넣으면 어떻게 돼? k 플러스 삼이죠. 맞습니까? 어, 그러면은 f' 중에서 이쪽 오른쪽에 있는 도함수 중에서 여기 맨 밑에 있는 일, k 플러스 삼, 즉 k 플러스 삼이 어떻게 되면 되겠어요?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k는 마삼보다 어, 크거나 같겠다가 나오고, 여기서는요 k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니까 둘 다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정답 몇이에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k는 영보다 작거나 같겠다라고 나오시면서 우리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정수 k의 개수니까 총 몇 개? 네 개 이렇게 해서 마무리. 이해됐습니까? 음.
아, 갑자기 졸려요.
이해됐나요?
네.
이해되세요? 잘 모르는 데세요?
조금 네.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언제 나온 거예요?
어, 여기서. 여기서 지금 노란색에서 제일 밑에 있는 부분이 영 마이너스 k잖아요. 그쵸? 음. 이해원이 이해돼요?